네, 2022년 2월 20일에 하나님께서 주신 꿈입니다. 다른 사람들과 무언가로부터 쫓기듯 도망을 가고 있었다. 지하철역 안에 들어왔는데 개찰구 앞에 서서 친구로 추정되는 무리 중 한 명이 여기 에스컬레이터로 올라가면 지옥이야. 이쪽으로 가야 안전해. 하면서 나를 에스컬레이터로 이끌었다. 그 사람은 지옥으로 가는 에스컬레이터를 탔는지 기억이 나진 않지만 나는 지옥? 이게 안전한 것이 맞나? 하면서 타지 않고 머뭇거렸고 그렇게 서성거리기만 하다가 꿈에서 깨어났다. 네, 이게 제가 그날 꿈이고요. 꿈속에서라도 타지 않은 거에 얼마나 안도감이 느껴졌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좀 부족하거나 아니면 아직도 신앙심이 전혀 없는 분들도 본능적으로는 옳고 그릇된 길을 알고 계실 거예요. 내 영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죽을 때가 다 됐거나 아니면 정말 내 인생이 바닥을 칠 때, 이럴 때 자기도 모르게 한 번쯤은 이제 하나님을 생각을 해본다는 거죠. 마태복음 24장 37절에서 39절에 보면 노아의 때에도 홍수가 나서 다 죽기 전까지는 먹고 마시고 장가 들고 시집가고 그렇게 자기 삶을 살아가는데 바빴다고 합니다. 세상 풍속을 따라 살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새 지옥으로 가는 길로 빠지게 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많은 사람들이 얼른 깨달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